콩, 너는 죽었다. 콩타작을 하였다. 콩들이 마당으로 콩콩 뛰어나와 또르르 또르르 굴러간다. 콩 잡아라, 콩 잡아라. 굴러가는 저 콩 잡아라. 콩 잡으러 가는데 어? 어? 저 콩 좀 봐라. 쥐구멍으로 쏙 들어가네. 콩, 너는 죽었다. <laughs> 이런 식이에요.
이 보드게임 지도사라는 직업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음, 혹시 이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밟아야 되는지, 예, 또 아무래도 수익적인 부분도 같이 조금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너무 중요하죠. 수익적인 부분. 어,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저도 이제 어, 남편이 외벌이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고, 저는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또 그게 또 아이들을 돌보는 게 먼저다라고 생각해서 어, 그렇게 많이 이렇게 아이들 많이 돌봐왔지만, 조금 아이들이 크면은 이제 조금씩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 어, 그리고 또 외벌이만으로는 또 부족하기도 하고, 음, 정말 막 돈이 많은 집이 아닌 이상은 우리가 평범한 시민들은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네.
어, 그래서 저도 이제 자격증 과정은 이제 이거는 밟아야 되는 거죠. 보드게임 지도사. 그러니까 교육기능성 보드게임 지도사라는 그 자격증 과정을 밟고, 어, 그리고 이게 이 급도 있고 일 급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일 급까지 하시는 게 이제 훨씬 더 좋죠. 그런 과정 자체도 많이 다르기도 하고, 어, 또 내가 이력서에 그래도 한 줄이라도 적을 때 일 급이라고 적는 게 훨씬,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음,
좀 자신감도 더 생기는 것 같고, 어, 좀 면접 볼 때 이렇게 이력서를 내밀 때도 조금 더 잘 봐주시기도 하는 것 같아서 일 급 과정까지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 드리고, 어, 처음에는 저도 이제 봉사로 시작을 했어요.
봉사로.
복지관이나 아니면 신설 학교는 어, 아직은 그런 프로그램들이 다 들어와 있지 않아서 아이들을 이제 봉사로라도 오셔가지고 아이들하고 같이 이제 돌봄 교실에서 어, 놀아주시기를 좀 바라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신설학교에 가서 아이들하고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처음에는 그렇게 봉사로 시작을 했죠.
음. 그럼 이 보드게임 지도사라는 요 자격증 관련된 사이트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어, 각 보드게임 회사에서 많이들 하고 계세요. 행복한 바오밥이나 잼블로, 코리아 보드게임즈.
어.
또는 제가 또 자격증 과정이 가능한 대표 강사이기 때문에 저한테 <laughs> 연락을 주셔도 되고.
음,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블로그, 개인 블로그로 해서 남겨놓을까요? 제가 이 링크.
어, 그렇게 해주셔도 너무 감사하죠. 그러니까 이런 회사에서는 보드게임을 퍼블리싱하고 또 뭐 개발하고 교육하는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전국에 조금씩 대표 강사분들을 음, 둬서 이제 자기네 그런 보드게임 회사도 홍보도 할 겸 홍보도 되기도 하지만 또 보드게임의 교육학적 면들을 많이 전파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대표 강사라는 그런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프로세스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를 좀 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회사의 대표 강사가 되면은 제가 이제 자격증 발급이 가능한 거예요.
음, 그 경단녀,
네.
어, 육아를 하시고 이제 경제활동을 위해서 뭔가 새로운 일자리를 알아보는 분들한테 선배로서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까요?
그분들 나름대로 열심히 지금 많이들 살고 계셔서 감히 제가 음, 말씀을 드리기에는 조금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조금 음, 앞서가거나 조금 선배라고 하면 선배라고 할까요? 어, 그런 입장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선 아이들은 가장 먼저는 유대관계인 것 같아요. 우선 아이랑 충분히 유대관계가 되고, 어, 좀 엄마를 떨어져서도 뭔가를 할 수 있게끔 될 때까지는 내가 데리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뭐 상황이 여의치 않고 그러면은 아이들 아주 어렸을 때부터 맡기고 이제는 경제활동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어, 그런 분들 보면은 아이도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 엄마도 참 힘들겠구나 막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근데 어, 저도 그렇고 어, 남편도 그렇고 이제 다 상황은 다 다르지만 그래도 이제 어렸을 때 충분히 이제 유대관계는 갖고 이제 얘가 이제 엄마 품을 조금 떠나서 어린이집도 가고 유치원 갈 때까지는 데리고 있자 해서 저는 이제 그렇게 데리고 있었는데 그게 여의치 않고 그러시면은 음, 어쩔 수 없이 아이를 이제 어렸, 어렸을 때부터 어, 기관에 맡기기도 하는데 어, 그렇게 하시면서도 이제 어, 전업주부가 있을 수도 있고 워킹맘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워킹맘 분들 충분히 이제 자기 자신의 그런 일을 하고 계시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제 전업주부이신 분들은 솔직히 전업주부라고 해도 집안일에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네.
어, 힘든 것도 다 똑같고.
음,
그런데 그래도 시간에 짬짬이 이제 이런 자격증 과정을 어, 자신이 관심 있고 잘하고 그리고 자신한테 맞는 거를 좀 많이 찾으셔서 어, 그거를 나중에는 이제 그쪽으로까지 일을 연계시킬 수 있을 만큼 뭔가 준비를 계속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도 뭐 어린이 영어 지도사라든가 무슨 코딩, 코딩은 근데 많이 필요하긴 해요.
코딩.
어, 코딩. 그래서 어, 코딩 양성 과정이 있었어요. 코딩 지도사. 그것도 이제 어, 각 이제 시에서 아니면은 지금 전국 각지에서 어떤 구에서 한다거나 어, 그렇게 지자체에서 하는 양성 과정을 들으시기를 권해드려요. 왜냐면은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리고 거의 무료로 어, 가르쳐 주기도 하고.
음. 개인적으로는 그냥 좀 고민을 많이 하시고 나한테 맞는 게 뭘까, 앞으로 필요한 게 뭘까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하시고 어, 도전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정말 그런 얘기 있잖아요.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정말 이렇게 세상 물정 모른다는 말을 워낙에 많이 듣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저는 조금 들이대 정신이 조금 강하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뭔가 이렇게 접하고 알게 되고 하면은 막 그거를 우선은 제가 경험을 해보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음, 경험주의자시.
근데 그러다가 예, 그러다가 진짜 막 몸살 막 여러 번 나고 혼나고 <laughs> 어, 그러면서 이제 깨우쳐 가는 거죠, 뭐.
그렇게 해서 습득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예, 미리 다 알아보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맞아요.
그럼 마지막에 조금 어렵지만 그 나다움, 나를 한 문장으로 소개한다면 어떤 사람인지.
어, 그게 제일 어려웠어요, 솔직히.
꼭 직업적인 거 아니어도 되고, 나의 성향, 성격, 나는 어떤 거를 추구를 한다, 나는 어떤 가치가 중요하다,
음, 지금 안- 어, 음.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다, 뭐.
시간은 조금 더 들여야겠지만 이 보드앤북스라는 거를 저는 좀 출판도 하고 싶기도 하거든요. 책을 조금 내고 싶기도 하고, 어, 어, 출판도 하고 싶고 그런 이제 어떤 보드게임을 이제 양성, 보드게임 강사를 많이 양성하는 그런 기관으로서도 또 이 기업을 키우고 싶기도 해요.
음, 음,
그래서 보드게임 지도사를 많이 양성을 해서 그분들이 이제 많이 아이들을 만날 수 있게끔 음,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저도 봉사로 시작해서 이거에 대한 어떤 가치를 많이 충분히 느껴야지 제가 또 아이들하고도 만나고 이거를 수익할 때도 그런 가치관이 거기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끔 되거든요.
네. 네.
무조건 오로지 이렇게 어, 수익화만 하려는 것보다는 충분히 이 보드게임의 가치에 대해서 내가 좀 많이 젖어든 다음에 이제 점점 점점 제가 그렇게 밟아왔듯이 천천히 음, 나가도 되는
음,
그런 기업으로 좀 키우고 싶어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또 꿈도 어, 책을 작가의 꿈도 갖고 있어요. <laughs> 꿈이 많기도 하죠.
아, 너무 좋죠. 많으면 많을수록. 음.
어, 그래서 아, 언젠가는 나도 책을 내고 싶다는 생각을 늘 하고는 있어요.
저는 이제 레첼님 얘기를 들으면서 뭔가 돈이나 뭐 성공이라기보다 뭔가 재미, 뭔가 다른 사람한테 무엇을 줄 수 있을까, 예, 그런 게 중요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어린 시절 그런 거 많이 생각이 나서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시라는 게 어, 정말 한, 한 줄인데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잖아요. 어, 그리고 조금 멈춰서게 한다고 해야 될까요, 저를?
음,
음, 그래서 그 대추 한 알이라는 그 시 아세요, 혹시? 대추 한 알? 그 막, 예.
대추 하나?
거기에 온갖 천둥 번개가 다 들어있는 거죠. 대추 한 알에. 그래야지 그 대추가 이렇게 연결이 돼요. 어, 그런 걸로 시를 지으신 분이 있는데 그 시를 딱 처음 접하면서도 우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그런 거. 근데 그걸 어디에서 만났냐면은 우리 애들이 다니는 학교 교문에 어, 교문에 이렇게 선생님이 저기로 현수막으로 해가지고 딱 해놓으신 거예요.
네. 대추 하나를?
어, 그 시 구절을.
음,
그러니까 그거를 보면서 그걸 이제 아이들한테 빗댄 거죠. 지금 너희들한테 그런 마음속에 아이들한테 얼마나 천둥 번개가 많이 지나가겠어요. 매일매일이. 근데 나중에는 너네들이 얼마든지 너무 예쁜 그런 대추 한 알에 그런 연그러지는 열매가 될 거라는 그런 뜻에서 그거를 붙여놓은 것 같아요. 거기 선생님이.
음,
그런 거를 보면서도 시 한 구절 앞에서 제가 조금 멈춰설 때가 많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거 시집하고 또 이거는 이제
콩, 방금 뭐예요? 콩 너는 죽었다?
어, 콩 너무 재밌죠, 제목도. 콩 너는 죽었다.
김용택님의.
콩, 너는 죽었다. 콩타작을 하였다. 콩들이 마당으로 콩콩 뛰어나와 또르르 또르르 굴러간다. 콩 잡아라, 콩 잡아라. 굴러가는 저 콩 잡아라. 콩 잡으러 가는데 어? 어? 저 콩 좀 봐라. 쥐구멍으로 쏙 들어가네. 콩, 너는 죽었다. <laughs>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콩이 쥐구멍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쥐한테 죽는다는 거예요.
<laughs>
음.
그냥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시네요.
가볍기도 하고 이제 동심이 느껴지는 거죠. 동심이. <laughs>
음, 그러네요.
어, 어, 동심이 느껴질 때가 저는 그럴 때 조금 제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나면서 어, 되게 마음이 순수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여기 이제 달이라는 게 있어요.
음,
제목이 달인데 어, 굉장히 짧아요. 달. 누나, 올 추석에 꼭 와. 이게 전문이에요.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보면서 제가 살짝 어린 시절에 이제 제가 막내거든요.
음, 네,
일남 사녀 중에 막내인데 이제 막내다 보니까 언니들이나 오빠들은 더 이제 일찍 이제 졸업을 하고 돈을 벌러 가는 거예요. 서울이나 어디 도시로. 그러면 저는 이제 막내니까 집에 있잖아요.
네,
어, 이거 명절이 되면은 언니들이 올해는 올까? 또 언니 또 먼저 결혼을 했잖아요. 저랑 이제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결혼을 먼저 했는데 올해는 우리 집에 올까? 어, 언제쯤 올까? 그런 기다리는 게 있었거든요.
네.
시집을 보니까 요 달을 보면서 누나 올 추석에는 꼭 와 하면서 이제 달님을 보면서 이제 이렇게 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마음이 너무 느껴져서 음, 음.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진짜 쉬는 시간에 똥 싸기 싫어라는 책이고
그러시구나. <laughs>
그걸 왜 싫어하는지 아세요?
예, 애들 놀리잖아요.
올리고 밖에서 이제 자기 똥냄새 맡는 것도 싫고 밖에서 기다리는 것도 싫대요. 그럼 뭐가 좋냐? 자기는 수업 시간에 가서 똥 싸는 게 좋대요. <laughs>
어, 저도 그랬어요. 초등학교 때. 맞아, 맞아.
마음이 편한 거예요. 사람이 그렇잖아요.
맞아, 맞아.
어,
양호실 간다 하고서 똥 싸러 갔어.
너무 재밌어요, 이 책이. 그래서.